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5월 7일 오후 점심 12시 40분, 여기는 제주도입니다. 저는 어제요. 저는 사단법인 한국국제불교 자비 이사장이고요. 자비사 주지고요. 그 다음에 라오스 힐링센터 원장이에요. 어제 이제 그 우리 <coughs> 부산에서 제일 이쁜 우리 박연이 동생하고요. 예, 어제 부산 사상에 쑥든방 전부 그 폼블럭 다 발랐어요. 바르고요. 잠 2시간 자고요. 지금 여기 제주에 왔어요. 제주에는 저희 우리 이강범 사장님께서요, 라오스에 한 3개월 계셨었어요. 라오스 실정을 잘 알아요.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요, 그 자기가 손수 막 당근에서랑 물건을 사가지고요, 예, 무려 30박스 보냈어요. 이 사장님, 이거 실어 가야 돼요, 제가요. 예, 거기서 물건 날르려면요. 예. 예, 그래서 이제 저희 사장님께서요, 제주도에 무조건 오래 도와주겠다. 이거 저 못 실어요. 왜 그러냐면요, 제가 그 폰내 있잖아요. 캣내, 우리 수양딸 과일 들어주다가 오른쪽 연골이 찢어졌어요. 예, 그래서 지금 우리 이사장님께서 오라 도와주겠다. 그런데 이사장님이 친한 우리 최 사장님 동생을 또 오셨어요. 왜냐면 보세요, 이거 어떻게 혼자 해요. 이걸 지금 비 맞으면 난리 나요. 여기에 테레비도 있고 그래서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이사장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시는데, 이제 이사장님하고 저하고 잘 된 건요, 그 여기에 제가 항아리를 1200개 4년 동안 모아놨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이사장님이 아까 보았어요. 저거 여기서 가까운데요. 삼양에 두 군데 있는데, 그 항아리를요, 제가 한의사라 한약을 10개 짜가지고요, 간장, 된장, 고추장, 된장 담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조카가 고대 4년 장학생을 변리사, 강남의 변리사인데, 걔가 특허를 다 내줄 거예요. 왜냐면 이제 한약을 내어서 만들기 때문에 특허를 내야 돼요. 그래서 전 세계에 팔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이거 이제 그 부산에 싣고 가서요, 이게 쑥든방에 쓸 거예요. 이사장님, 죄송한데 저 쓰레기통 하나요.
예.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세팅 다 하고요. 금요일 날부터 쑥뜸을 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금요일에요. 예, 오전에 10시 한 번, 그 다음에 오후 2시 한 번, 오후 7시 세 번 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쑥뜸은요, 꼭 예약을 해야 돼요. 예약을 안 하면 제가 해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자리가 안 많아서요. 그 다음에 또 저한테 막 그거 성명학이랑 배우려고 하잖아요. 저 이제 중국에 13년 동안 주역을 공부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성명학을 공부하실 분이 있으면요, 오세요. 제가 이제 숙식이랑 다 무료로 제공해 주니까 오셔서 배우세요. 배우시면 제가 지금까지 34년 동안 이름이요, 5,000개 이상 전 세계로 나갔어요. 저는 삼성의 이재용 회장 이혼하는 것도 정확히 맞힌 사람이에요. 예, 그러니까 여러분께서요, 뭐 궁금해 있으면 010-3376-4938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꼭 저한테 있잖아요. 그 연락 주시고 와야 돼요. 시간이 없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일이 많아요. 그래서 자, 지금 계획이요. 이곳 제주도에서, 그러니까 부산에서 월화수목, 그 다음에 제주에서 금토일 3일간 있을 거예요. 아, 그리고 라오스는요, 한 달에 10일 갈 거예요. 왜냐면 라오스는 햇빛이 강해서 쑥뜸이 효과가 엄청 빨라요. 예, 그래서 이제 암 환자라든가 어떤 암도 저는 한 달에 완쾌하고, 미국에서도 9년 있었는데요. 제가 암 환자 난소암 한 달 만에 완쾌해가지고 100% 났었어요. 아니, 이 사장님, 그건 저거다 아무렇게나 둔다. 이 사장님 저거 박스 하나 더 뜯으세요. 포장 더 있어요. 이중으로 치게요. 예, 혹시 모르는 게 사장님. 예, 이중으로 치자고요. 예, 이게 사장님 이게 저 약해요. 방수포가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이 사장님하고는요, 여기 6월 1일부터 여기서 시작해요. 그러니까 뭐냐면요, 한약을 짜가지고요, 간장, 된장, 고추장, 청국장 만들고요, 한방죽 만들고요, 한방차, 그 다음 한방 반찬 만들어서 특허내가지고 전 세계로 팔을 거예요. 그래서 예, 만약 이것에 관심 있으면요, 연락 주세요. 예, 저희는 만약 제주에 오시잖아요. 그러면 숙식 다 제공해요. 무료로요. 예, 차량도 제공해 주고요. 그러니까 그 저희와 같이 할 사람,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수익을 아프리카 55개국하고 또 여기 그 라오스 그 맹아 고아원 있잖아요. 농아 고아원이요. 거기 도와줄 거예요. 하루에요. 빵 하나, 우유 하나, 그렇게 그 귤 과일하고 꼭 줄 거예요.
예, 그래서 이제 저는 이번 달은 부산, 제주에 매진을 하고요. 이제 다음 달부터는 이제 라오스에 한 달은 꼭 가고 12월 23일 있잖아요. 완전히 여기 제주, 한국을 떠날 거예요. 그래서 그 아프리카 55개국에요. 지금 먹을 게 없어 1초에 24명씩 죽고 있어요. 간 애들 그렇게 살릴 거예요. 그러니까 뭔 일 있으면요. 예, 010-3376-4938. 예, 010-3376-4938로 연락 주세요. 연락 주시면요. 제가 다 알려드리고 참고로, 예, 우리 운명은 네 가지로 결정나요. 예, 타고난 시, 그러니까 12간지가 있는데 쥐띠만, 자시요 11시에서 1시에 태어나야 돼요. 그래야 좋고 나머지 띠는요 11간지는 아침 5시, 7시 묘시에 다 음식을 먹었어요. 예, 이해 가시죠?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가 안 되면요, 꼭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연락 주시면요, 제가 그 아는 한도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꼭 다 알려드릴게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여자는요, 낙태나 유산하면 안 돼요. 예, 머리가 바늘로 찔리듯이 아프다든가, 눈이 무겁다든가, 목을 눌리나 이게 다 애기짓이에요. 엄마 왜 나 죽였어? 하고 막 전파를 보내는데 그걸 잘 몰라요. 그래서 낙태나 유산하면 신기해요. 자녀들하고 사이가 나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남편이 바람을 많이 펴요. 예, 본인은 머리가 너무 많이 아파요. 세 번째는 이제 조상의 혼인데요. 조상의 혼을 잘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절에서 제를 지내고 막 꿈에 나타났다고 와요. 그 얘기는 뭐냐면요, 꿈에 나타난 건요, 조상들이 배고픈 거예요. 예, 그래서 나타나니까요. 절에서는 나물 세 가지, 고기 세 가지, 이제, 아니, 나물 세 가지, 그 다음에 그 떡하고, 과일 세 가지 놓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 먹어요. 아니, 우리 엄마 아빠가 살아생전에 생선, 돼지고기, 닭고기 다 드셨는데 그게 말이나 돼요? 말이 안 돼요. 그래서요, 그 부름주, 부처님의 5계 중에 하나 술만 빼고 다 올려야 돼요. 제 말 이해 가시죠? 일리가 있죠. 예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요, 만약에 그 조상이 꿈에 많이 나타나면요, 그건 조상이 안 간 거. 그래서 그 조상의 제를 안 지내주면요, 가장 많이 데려가 교통사고로 데려가요. 그 다음에 뇌출혈, 심장마비, 암. 제가 울산에 아는 분이 있는데요. 예, 오빠가 하나는 체육교사, 하나는 경찰인데 엄청 체력 좋겠죠? 예, 둘 다 데려갔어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요, 억울하게 죽지 마시고 제가 부탁할게요. 꼭 좋은 이름을 가지고 제를 지내면요, 49일 안에 모든 일이 다 해결돼요. 그래서 제가 이름을 11권 쓴 거예요. 왜 11권 쓰냐면요, 그동안 저를 만나서 다 잘 된 것만 제가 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뭔 일이 안 되면요, 꼭 연락 주세요. 그러면 제가요, 정확히 봐드릴게요. 예, 힘내시고요. 부산에서는 금요일 날부터 쑥뜸을 떠요. 그러니까 뭐 금토일 3일만 떠도 효과 엄청 빨라요. 왜냐면 저희가 하루에 10번씩 떠주니까요. 그러니까 금토일 와서 쑥뜸을 뜨셔도 돼요. 예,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예, 뭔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예, 그 다음에 제주에 오셔서요, 저희 한약을 짜서 간장, 된장, 고추장 사보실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예, 그러면 저랑 같이 일하게요. 그리고 뭐 모든 이익금은 아프리카 55개국 애기들이 먹을 게 없어 일초에 24명씩 죽고 있어요. 걔네들 음식 사주는데 쓸 거예요. 라오스하고 그 다음에 베트남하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뭐 봉사활동 하시고 싶으면요, 010-3376-4938요. 010-3376-4938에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. 예, 그럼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. 우리 저를 도와주신 우리 이사장님하고, 예, 우리 이강범 사장님이에요. 저 최 사장님하고 너무 고마워요. 그네를 잊지를 못해서 이제 앞으로 계속, 예, 우리 이사장님, 최 사장님하고 사업을 같이 하니까 제가 너무 행복하죠. 오늘도 막 공항까지 마중 나오시고, 예, 제가 너무나 행복했어요. 예, 시청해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